여기서 좀 주목해야 될 것은 이 광고 성과가 뭐냐, 솔직히 저는 전혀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저는 절대 그 말을 듣지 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안녕하세요. 외식인 CEO 천세원입니다. 이번 시간은 배달 데이터로 관리하는 매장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마지막 시간을 이걸로 정해놓은 이유가 앞에 산업을 봤고요. 그리고 내 매장을 어떻게 세팅을 하고 꾸며야 될지를 봤었죠. 근데 그걸 잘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를 스스로 평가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강의를 준비했는데요. 먼저 이분 이야기를 한번 드릴게요. 경영학의 구루라고 부르시는 분이죠. 측정할 수 없으면 관리할 수도 없고 관리할 수 없으면 개선시킬 수도 없다라고 이 피터 드러커 교수님이 이야기를 했는데요. 배달에서도 이러한 것들이 이루어지거든요. 우선 측정할 수 없으면, 측정은 누가 하죠? 배달의 민족이 합니다. 배달의 민족에는 광고 통계라는 걸 들어가면 그 안에 내 매장의 노출수, 클릭수, 주문수, 주문 금액 등이 나오는데요. 우선 핵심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세 가지가 나와 있는데요. 노출수, 클릭수, 주문수. 보이시나요? 노출수, 클릭수, 주문수. 이 세 가지 핵심만 기억을 하시면 되는데요. 마케팅을 많이 해보셨던 분들은 이게 어떤 말인지 아실 거예요. 노출되는 양, 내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노출돼야 되는 그 노출수, 그게 기본적이고요. 노출수 중에서 사람들이 얼마나 들어오는지 클릭수가 일어나고요. 클릭해서 들어온 소비자 중에서 주문까지 이어지는 것, 이걸 오프라인 매장에 제가 대입을 해서 한번 쉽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노출수는 우리 매장이 손님들에게 얼마나 많이 노출되는지인데요. 이 노출수가 늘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선적으로 상권이 큰 곳에서는 더 많은 소비자들에게 노출이 되겠죠. 그리고 상권에서도 사람들이 잘 다니는 길, 메인 거리에 좀 더 노출이 많이 되겠죠. 이건 다시 말하면 얼마나 많은 소비자들에게 내 매장을 노출하게 만드는지가 이 핵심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세부적으로는 또 뒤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클릭수, 이걸 오프라인 매장으로 치면 입장수라고 보시면 돼요. 배달 앱상에서는 클릭을 하는 수, 오프라인 매장에서는 소비자가 들어오는 수, 이걸 입장수, 클릭수라고 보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주문수, 우리 매장에 들어온 손님이 얼마나 주문을 하는지, 오프라인 매장에서 입장을 하고 나서 마음에 드는 메뉴가 없거나 음식이 맛이 없어 보이거나 너무 시끄럽거나 어떤 여러 가지 요소 때문에 나가기도 하잖아요. 오프라인 매장에서도 그런 경우가 있지만 배달 매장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들어왔는데 리뷰가 별로야. 들어왔는데 매장의 메뉴가 너무 뭔지 알 수가 없어 라고 하면 나가버리겠죠. 이러한 것들을 관리할 때 노출수, 클릭수, 주문수를 체크를 하셔야 되고요. 그 노출수, 클릭수, 주문수를 클릭률, 유입률 또는 주문 전환율을 연계해서 보셔야 합니다.
세부적으로 하나씩 설명을 드릴게요. 배달의 민족에는 사장님 사이트 그리고 셀프 서비스에 들어가시면 광고 통계라는 게 나오는데요. 이 광고 통계 부분에는 이렇게 배달의 민족 광고 성과라는 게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전체 광고 성과, 두 번째 울트라콜, 오픈리스트, 배민원의 경우에도 다르게 나와 있겠죠. 여기서 좀 주목해야 될 것은 이 광고 성과가 뭐냐, 내가 드린 광고비 대비 총 매출 금액을 이야기를 하는 건데요. 저는 솔직히 많은 유튜브라든지 다양한 자료들에서 광고 성과는 얼마 이상을 유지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절대 그 말을 듣지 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고요? 뒤에서 하나씩 설명을 드릴 텐데요. 광고 성과 솔직히 저는 전혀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우선은 울트라콜의 광고 성과가 5배 미만이면 깃발을 뽑아라, 옮겨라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이건 제가 시간이 된다면 배달의 민족 깃발편이라고 해서 따로 좀 더 세부적으로 분석하는 부분을 설명을 드릴 텐데, 그냥 일단 핵심은 광고 성과가 0이어도 신경을 쓰지 말아라, 광고 성과가 0배여도 신경 쓰지 말아라는 게 핵심이고요. 오픈리스트는 광고 성과가 13.4배예요. 이것도 아셔야 돼요. 혹시 이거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은데, 오픈리스트는 전국 어딜 가든 광고 성과가 13.4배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내가 드린 광고비 대비 매출이 광고 성과로 나온다고요. 오픈리스트는 정률제 상품입니다. 6.8%라고 하는 정해져 있는 수수료 체계이기 때문에 그 6.8%가 항상 부과되기 때문에 광고 성과는 3.4배로 정해져 있는 거죠. 이제 세부적으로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그 광고 성과 아래쪽에 내려가면은 이렇게 노출수, 클릭수, 주문수, 주문 금액 등이 나오는데요. 첫 번째 노출수는 우리 매장이 얼마나 많이 보여지는지죠. 이 노출수를 올리는 방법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선 광고를 많이 하면 당연히 노출수가 늘어나겠죠. 세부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설명을 드리진 못하지만 우선 울트라콜, 깃발이라고 하는 건 특정한 지역 내 매장이 아닌 다른 지역의 내 매장을 노출하는 게 울트라콜이잖아요. 당연히 울트라콜을 하나 했을 때보다 두 개 했을 때 노출수가 증가하겠죠. 오프라인 매장으로 치면 내 매장이 전각 첫 번째 한 면으로 있는 것보다 두 면으로 되어 있었을 때 소비자들에게 더 많이 보일 거고요. 좀 더 뒤에 있기보다는 앞쪽에 소비자들이 많이 다니는 곳에 있으면 당연히 되겠죠. 그래서 울트라콜의 숫자 그리고 울트라콜의 위치에 따라서 조금 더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픈리스트는 다른 별도의 광고 상품인데요. 오픈리스트를 했을 때랑 안 했을 때, 오픈리스트는 어떤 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냐면, 오프라인 매장에서는 전면부에 있는 입구랑 후면부에 있는 입구, 우리 매장은 두 매장으로 들어올 수가 있어 라든지 상가에서 또 뒷면으로 들어올 수 있어 라든지 광고 상품을 추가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픈리스트를 좀 팁을 드리면, 울트라콜도 내 매장에 해당 카테고리에 포함이 된다면 한식이든 중식이든 하나 예를 들어 볼게요. 마라 차돌 쌀국수, 얘는 한식인가요? 중식인가요? 아시안 음식일까요? 사실 이건 그때그때마다 case by case일 수 있는데 그 시기마다 정책에마다 좀 달라질 수는 있으나 우선적으로 마라라는 게 포함이 되면 중식에도 포함이 되고요. 쌀국수는 아시안 음식이기 때문에 아시안에도 포함이 돼요. 차돌 때문에 한식에 넣어주기도 하고요. 그래서 오픈 리스트, 울트라콜 나눠서 할 수 있지만 울트라콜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할 때마다 돈이 들기 때문에 좀 지양하는 편이고요. 오픈 리스트는 가능하다면 내가 클릭을 하고 주문을 했을 때만 과금이 되는 방식이기 때문에 최대한 노출수를 늘려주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1인분 카테고리, 1인분 카테고리의 기준은 최소 주문 금액보다는 높고 12,000원보다 낮은 메뉴의 금액이 있을 때 이게 포함이 되는데요. 이 1인분 카테고리 설명을 좀 자세하게 한번 드리도록 할게요.